자, 개념편 52쪽의 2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라고 했어. 그때 각 B 그리고 각 D의 이등분선이 선분 AD와 선분 BC를 만나서 생긴 점은 E하고 F라자. 이때 사각형 EBFD가 요게 평행사변형을 설명하는 과정이야. 지금 색칠한 게 봐봐. 요거 요 모양을 나중에 너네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ABCD가 평행사변형이야. 조건이 지금 각 B의 이등분선과 각 D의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만든 사각형 EBFD야. 이게 평행사변형이래. 왜 이 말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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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야. 왜 이 말이야? 자, 간다. 볼게요. 평행사변형이니까 각 B하고 각 D하고 원래 같아요. 대각이라서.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얘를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없다. 이렇게 표현 상관없다. 자, 그래서 각 EBF요. 그러니까 EBF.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만든 거야. 괜찮니? 괜찮니? 근데 주어진 사각형 ABCD가 원래 평행사변형이죠. 그럼 두 변이 지금 평행하거든? 그러면 요것도 동그라미 들어와. 억각이야. 그치? 그럼 얘도 동그라미, 억각이야, 이거. 괜찮을까? 그래서 가에 들어갈 거 볼게. 각 AEB, 각 AEB입니다. 각 AEB와 같은 각이 누가 하면 각 ABE가 돼요. ABE요. 이해가요? 이렇게. 여기 들어갈게. ABE가 돼. 첫 번째 박스 가에 들어갈게. AEB와 같은 게 AB입니다. 왜냐면 가면 삼각형 ABE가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각 DEB를 보자. DEB, DEB를 보자. DEB요. DEB. DEB, 오케이. DEB. 요각 얘기하는 요가. DEB요. 요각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파란색 각. 파란색 각은 180도에서 AEB를 빼는 거지. 근데 그럼 180도에서 ABE를 뺀 것 같다고요. 이해가요? 괜찮니? 그러면 같은 말이네. 이 말이야, 지금. 같은 말이네. 그치? 이렇게 되는 거야. 왜냐면 표현이 봐봐. 이 파란색 각은 180도에서 요 동그라미 각을 빼는 거야. AEB를 빼는 거야. 그러면 이 각은 180도에서 똑같이 동그라미 각을 빼는 거잖아. 그래서 두 개의 파란색 각이 같을 수밖에 없다. 괜찮니? 그치? 그러면 결론이 뭐 된다? 이 색칠한 사각형은 두 대각의 크기가 같다. 이해가니? 이 색칠한 사각형은요, 두 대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요. 또 질문하세요. 승인 괜찮니? 지민은? 자, 그러면은 오늘 할 내용은 이제 여러 가지 사각형입니다. 봐봐. 이거 어떻게 공부해야 되면 이 내용이 어떻게 했냐면 이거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사각형 종류, 그러니까 우리 앞에 사각형을 배웠어. 사각형 내심, 외심 이렇게 배웠습니다. 사각형 넘어왔거든? 사각형 넘어왔는데 지금 우리가 앞으로 배울 게 뭐냐면 현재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쵸? 평행사변 배웠다. 그러면 평행사변 다음에 직사각형과 마름모와 정사각형을 배우면서 사각형이 끝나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직사각형, 마름모, 평행사변형, 정사각형은 싹 다 평행사변형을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요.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네 평행사변 먼저 배우는 거야. 평행사변형을 이제 기초로 해서 조건이 추가가 돼. 그러면 얘가 직사각형이 돼. 평행사변형에다가 다른 조건이 추가가 돼. 그러면 마름모가 돼. 그러면 평행사변형에다가 이 마름모와 직사각형을 섞어. 그러면 정사각형이 돼요. 그렇게 문제를 배울 겁니다. 이제 그런 겁니다. 볼게. 간다. 먼저 직사각형의 정의. 정의야. 직사각형 정의입니다. 뭐라고? 내 내각이 같은 사각형이야. 우리가 사각형의 내각 합이 360도죠. 근데 이 네 개의 내각이 모두 같대. 그 말은 결국엔 한 내각이 90도인 평행사변형에도 상관없습니다. 됐니? 그래서 요 내용 적으세요. 같은 말 뜻입니다. 같은 말. 이 정의다. 여기 정의야. 여기 정의다. 여기 직사각형의 정의예요. 정의입니다. 네 개의 내각이, 네 개의 안쪽에 있는 각이 모두 같은 사각형이라고 해도 되고, 한 내각이 90도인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붙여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평행사변형이 되어야만 두 대각이 같거든. 그래서 네 개의 내각이 싹 다 같게 돼요. 같은 말이 됩니다.
이게 직사각형의 정의다. 정의다. 자, 성질 들어갈게. 기본적으로 그러면 직사각형은 평행사변 성질을 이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 그렇게 알아야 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 두 대변의 길이 같다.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두 대각의 크기 같다. 두 대각선 서로를 이등분한다. 가지고 있어. 거기에다가 새로운 조건이 추가됩니다. 그게 요거예요. 봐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야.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미 가지고 있는 거야. 이 평행사변인 거라서. 그럼 이것만 외우면 되는 거야. 아, 직사각형의 새로운 성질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 길이가 같지 않아. 무조건 같다고 말을 할 수 없어. 같은 것도 있겠지만 같지 않은 것도 있을 수 있어. 근데 직사각형이 되려면 무조건 두 대각선 길이가 같아집니다. 이게 성질이다. 성질이다. 알겠지? 그래서 지금 저기서 AC의 길이와 지금 BD의 길이가 같다. 근데 이등분 되니까 결국엔 잘 봐. 두 대각선 교점이 지금 현재 O죠. 요 그림에서 O죠. 그러니까 OA, OB, OC, OD 길이가 모두 같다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치? 요거다. 그래서 직사각형 성질 두 대각선 길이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결국엔 간단하죠. 그치? 그러니까 평행사변이 제일 내용이 많아. 직사각형의 정의는요. 한 내각이 90도인 평행사변이면 되는 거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성질은 두 대각선 길이가 같은 거야. 그럼 잘 봐봐. 이렇게 공부를 해야 공부할 내용이 줄어들어. 좀 잠깐만. 봐봐. 평행사변형을 내가 완벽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거기다가 조금 조금 추가만 하면 돼. 그러면 이거는 직사각형 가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되게 양이 작아져요. 그렇게 공부해야 됩니다. 맞지? 그러면 평행사변형에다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직사각형 정의는 뭐라고? 한 내각이 90도면 돼. 평행사변형에다가. 그치? 그 말은 4개의 내각이 모두 같은 사각형이 되는 겁니다. 그다음 성질은요. 두 대각선 길이가 같으면 돼요. 그치? 그러면 얘는 직사각형이 되는 거다. 그래서 여기서 이 말 같은 거야. OA, OB, OC, OD가 모두 같으면 됩니다. 그 말이 같은 겁니다. 그러면 얘는 직사각형이 된다. 그 말이다. 마름모, 마름모, 마름모야. 마름모 역시 뭐라고요? 지금 평행사변 성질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야. 가지고 있는 거다. 자, 정의 들어갈게. 평행사변에다가 무슨 말이냐면 네 개의 변이 모두 같은 사각형이에요. 네 변이 모두 같은 사각형이에요. 이게 마름모의 정의다. 근데 이 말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뭐라고요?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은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 두 대변의 길이 같아. 근데 이웃한 것만 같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네 개의 네 변이 모두 길이가 같은 사각형으로 바뀌어요. 그렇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은 평행사변형. 이렇게 얘기해도 된다.
자, 두 번째 성질입니다. 성질이다. 정의는 4개의 변의 4개의 내변이 같은, 길이 같은 사각형이고, 그 말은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은 평행사변이 되는 겁니다. 정의, 성질 들어갈게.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합니다. 그러니까 이등분하는 건 이미 정해져 있잖아. 대각선이 이등분 정해져 있는 거잖아. 근데 어떻게 한다고? 수직으로 이등분해요. 그러면 마름모예요. 두 대각선이 수직해요. 그럼 이게 마름모입니다. 알겠니? 그래서 수직이다. 이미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일단 이등분한 건 정해져 있어. 정해져 있어. 근데 어떻게 한다고? 수직으로 이등분한다고. 그래서 두 대각선 수직을 해요. 그럼 얘는 뭐다? 얘는 마름모다. 마름모의 성질, 이 마름모의 정의. 자, 그러면 이제 이 말이 당연한 거야. 간다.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고 싶어. 마음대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으면 돼. 그럼 이게 네 개의 변이 모두 같은 사각형이 될 거니까 두 대각선이 수직하면 돼. 그러면 어차피 이등분 할 거니까. 그래서 수직 이등분의 말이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로 바뀐다. 자, 증명해 보겠습니다. 개념 확인. 다음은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를 설명하는 과정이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말 쓰시겠습니다. 자, 먼저 보겠습니다. 보면은, 자, 볼게. 지금 ABCD가 지금 4개의 변이 모두 같은 거야. 같지? 거기서 어떻게 하면 지금 대각선을 그었어. 대각선을 그었습니다. 삼각형 ABO를 봅시다. 삼각형 ABO요. 이 삼각형입니다. 삼각형 ABO를 봅시다. 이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ADO를 봅시다. 삼각형 ADO요. 삼각형 ADO를 봅시다. 자, 그러면 두 개 삼각형 볼게. 두 삼각형은요. 자, 먼저 봅니다. 이 변의 길이요. 이 변의 길이요. 이미 같다고 돼 있어. 이미 같다고 돼 있어. 돼 있어. 공통이야. 공통이야. 다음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어요. 같아요. 왜? 대각선이라서. 그래서 얘는 SSS 합동이 되고, 합동이 되니까 뭐라고? 수직이라고. 맞지? 합동이니까. 합동이니까 이 각이 반반 나눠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90도, 90도 해서 수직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괜찮지? 자, 나머지는 풀면 됩니다. 마름모하고 직사각형 괜찮니? 마름모 직사각형 괜찮니? 좋습니다. 한 방에 갑시다.
정사각형이야. 외울 거 없어. 섞으면 돼. 지금 너네가 알고 있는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정의를 섞어요. 그럼 정사각형 정의가 되고, 너네가 알고 있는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섞어요. 그러면 정사각형의 성질이 됩니다. 진짜입니다. 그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할 거 없어. 정사각형은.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정의를 썼고요. 직사각형의 성질과 마름모의 성질을 섞어요. 그러면 그게 정사각형의 정의와 정사각형 성질이 됩니다. 진짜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정사각형 정의, 네 변의 길이가 같고, 이 누구 거야? 마름모, 마름모. 내 내가 크기가 같다. 이 누구 거니? 직사각형. 정의야, 이게. 이게 정의야. 성질, 두 대각선 길이가 같고, 이 누구 거니? 직사각형 거. 서로 다른 수직이 등분한다? 이거 마름모 거. 섞어. 그거 공부할 게 없어요. 공부할 게. 괜찮지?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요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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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지? 요쪽이다. 시험 문제 낼 때 요게 어려워해요. 봐. 직사각형이 정사각형 되고 싶어. 그러면 뭐만 섞으면 돼? 마름모만 추가해주면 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직사각형에서 정사각형이 되면 마름모만 추가해줘. 자, 그럼 마름모의 정의가 뭐야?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평행사변 해도 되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 해도 돼요. 이해가니? 두 대각선이 수직하면 돼요. 됐지? 그러면 지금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마름모, 직사각형이 정사각형 되는 거다. 마름모가 정사각형 되고 싶어. 그럼 뭘 추가해? 직사각형 걸 추가를 해. 그렇게 이해하면 돼. 그러면 직사각형의 정의 한 내각 직각이다. 괜찮지? 그치? 다음 성질, 두 대각선 길이가 같다. 이렇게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한 방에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됐죠? 등변사다리꼴은 까지 할 수 있는데 할까? 하자, 한 김에. 뭘 나눠? 이거 아니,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 쪼갤 수도 없잖아, 이거. 하자. 자, 등변사다리꼴이야. 그래서 도형은 이름 자체가 정의를 했어. 사다리꼴이지. 얘들아, 너희 사다리꼴 정의를 아니? 사다리꼴 정의가 뭐냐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야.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평행사변형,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 사다리꼴입니다. 근데 등변이래. 같은 변이 있는 사다리꼴인 거야. 그 말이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데 같은 변이 있는 사각형이야. 사다리꼴이야. 그래서 요게 사다리꼴의 모양, 등변 사다리꼴 모양이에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해. AD하고 BC하고 평행해. 근데 어느 변이냐면 AB의 길이와 DC의 길이가 같은 사다리꼴이야. 이걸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등변 사다리꼴이 모양이야. 이름이야. 알지? 사다리꼴이야. 일단. 근데 등변이야 돼. 그럼 어느 변이냐? AB변과 DC변의 길이가 같아야 합니다. 알죠? AB변의 길이와 DC변의 길이가 같아야 합니다. 그럼 얘는 등변 사다리꼴이에요. 이게 등변 사다리꼴이다. 사다리꼴 정의 한번 읽어볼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이야. 자, 간다. 등변 사다리꼴입니다. 양 끝과의 크기 같은 사다리꼴이에요. 등변 사다리꼴은요, 양 끝과 같아요. 이 밑각요. 지금 뭐냐면 각 B와 각 C의 크기가 같아. 이게 등변 사다리꼴이야. 이게 등변 사다리꼴입니다. 기억하세요. 두 밑각 크기 같아요. 등변 사다리꼴이야. 성질 같게. 성질은요, 직사각형처럼 두 대각선의 길이와 같은 사다리꼴이에요. 이게 등변 사다리꼴의 성질이야. 볼게. 지금 이거야. 등변 사다리꼴의 정의, 양 끝까지 크기 같다. 성질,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의 길이 같다. 요거예요. 요거. 이거. 이 길이 같다. 요 길이 같다. 괜찮지? 같다. 두 대각선의 길이 같습니다. 이렇게요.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된 거다. 자, 그 다음에 등변 사다리꼴에서 너네가 제일 많이 하는 연습, 하는 게요, 요거예요. 요 지금 개념 확인, 요 풀이를 정말 많이 씁니다. 해볼게. 자, 해봐. 봐줘야 돼. 지금 등변 사다리꼴에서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이 이렇게 갖다 표현할 거야. 볼게. 지금 사다리꼴 나왔어. AD하고 비슷한 사다리꼴이야. 두 밑각 크기 같아. 등변 사다리꼴이야. 이해가니? 이 조건을 읽어야 돼. 요 조건을 읽어야 돼. 일단 첫 번째, 이게 뭐야? 사다리꼴이야. 이게 사다리꼴이야. 이게 뭐야? 등변 사다리꼴이야. 됐지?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요. 보세요. 잘 보세요, 이거. 각 D에서, 점 D에서 AB와 평행하게 그어요. 이거 제일 많이 써. 풀이법을. 이게 된다? 그러면 사각형 ABED는 무슨 사각형? 평행사변형이 돼. 평행사변형이 돼. 이게. 그러면 삼각형 AEC는 무슨 삼각형?
등변.
이등변 삼각형이 돼. 왜? 평행사변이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을 거 아니야. 근데 원래 등변사다리꼴이야. AB하고 DC하고 같아. 원래 같아. 그래서 삼각형 DEC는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알아두세요. 그러면 AB의 길이와 DE 길이 같다. 각 B와 각 E가 같아요. 각 B와 각 E가 같아요. 왜? 이 동위각이라서 같아요. 근데 각 C하고 각 E하고 같아요. 왜? 각 B하고 각 C하고 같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알았지? 이 풀이 제일 많이 씁니다. 이 풀이 제일 많이 씁니다. 등변사다리꼴에서. 그럼 이제 할 거 없어요. 그러면 이제 사각형 끝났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숙제로서 사각형 정의하고 성질 있죠. 사각형까지. 지금 너네가 뭘 외우고 있어야 되냐면 제곱수, 피타고라스 수, 삼각형의 내심, 삼각형의 외심, 그리고 사각형형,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정사각형, 등변사다리꼴. 다음 시간에 쭉 심치겠습니다. 알겠지? 숙제하면서 계속 외워. 숙제하면서 계속 외워. 왜냐면 이렇게 해야 나중에 조금이라도 더 기억해. 이거 어차피 우리 2학기잖아. 많이 까먹거든. 까먹거든. 근데 해놔. 해놔. 그리고 쌤이 나는 다른 수학쌤들보단 난 도형을 쌤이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입니다. 너네가 중학교 2학년 도형이 제일 많이 나와요. 이거 잘해. 고등에 가서 진짜 득을 많이 봐. 애들이 어떻게 공부하냐면 시험 기간 때만 딱 외워. 그래서 보면 그 쌤도 지금 있잖아. 보면 고등학생들 보면 그 1학년들하고 2학년들 보면 막 중학교 때 내신 3퍼, 4퍼 이런 애들 있어. 도형 진짜 몰라. 그럼 어떻게 공부했냐? 어차피 중학교 내신이란 건 전과목 다 잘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수학은 있잖아. 어떻게 공부했냐면 그냥 딱 시험 때 공부하고 끝나지. 그냥 다 까먹는 거야 그냥. 몰라. 도형에 대해서 진짜 몰라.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 쌤 그렇게 안 하고 싶어서 쌤 이렇게 시키는 거야. 그치? 그래서 개념편요. 숙제는 어디까지냐면 58페이지까지. 유형편. 이게 유형편은 이게 다 섞여 있어가지고 요거 유형편은 46페이지까지만. 유형편은 46페이지까지만. 유형편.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질문하세요. 뭐 잘 이해가 안 가거나 아니면 잘 모르겠는, 그러니까 이건 이해가 자시고가 아니고 일단 익혀야 돼. 그래서 성질 쓰는 거야. 성질. 그러니까 어찌 보면 도형이 되게 간단하다. 이게 성질과 정의를 익힌 다음에 그냥 그거 계속 써먹는 거야. 막 그렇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수학에서 조금 더 간단할 수도 있어요. 이 도형은 간단할 수도 있어요.